자, 이제부터는 술 없이 진행을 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소위 정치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정치인들, 그리고 공직자들, 정부 관리들. 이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수재들이죠. 공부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간 거고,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갔는데, 또 결국엔 이 얘기가 결국 다른 얘기로 옮겨지게 될 거기는 하지만, 오늘은 그냥 순수하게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에 정치하는 사람들, 이 나라의 소위 말해서 대가리? 라고 하는 사람들은 개념이 없죠. 민족에 대한 거, 미래에 대한 거, 우리가 어떻게 커가야 되고, 우리 민족이 어떻게 강대해야 되고, 우리 국가 이익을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단순히 자기들 배에 기름 끼우는 것만 고민하는 사람들이죠. 어떻게 하면 정권 잡을까? 어떻게 하면 내 자리 유지할까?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좀 천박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국의 지도자라는 사람들이라는 소위 말해서 명칭을 쓰고 싶으면 우리 민족이나 우리 국가의 미래를 갖다가 고민을 해봐야 되고, 자신들의 이익이나 자신들의 어떤 그런 개인적인 어떤 그런 욕망보다도 전체적인 것, 그러니까 소위 더 큰 그림이 자신들의 마음속에 있어야 되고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 이 나라를 어떻게 강하게 만들 것인가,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가, 이 나라가 어떻게 커나갈 것인가, 이 나라가 어떻게 하면 좀 한 번이라도 다시 한번 강대국이 될 것인가, 이런 데 대해서는 고민 전혀 안 하죠. 그냥 진흙탕 싸움에 개싸움에 그냥 자기들 배떼지에 기름 채우는 것만 눈이 벌게 가지고, 정말 우리 국민들이 우리 대단한 민족입니다. 세계 역사를 한번 공부를 해 보십시오. 이런 민족이 세계에 어디 있습니까? 우리 민족이 대단함에도 불구하고 참 복이 없는 게, 우리나라의 왜 지도층들은 항상 저 모양 저 꼬라지였는지 정말 비참함이 앞섭니다. 물론 조선시대 이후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도 조선시대 후반만요. 예.
이 나라가 이 지경까지 오게까지 그 많은 그 고통과 그 많은 시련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나라가 커왔는데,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 지금 공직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천박하기 짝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생각이 없어요. 미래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잘 되는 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 민족이 중흥하는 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강대국 속에서 자랑스럽게 살아나가는 거 필요 없습니다. 자기들의 배에 기름만 끼면 돼요. 우리 민족은 대단한 민족입니다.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 민족은 세계 어느 민족보다도 무세한 민족이고 위대한 민족입니다. 그런 우리 민족을 이끄는 사람들이 저 모양 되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똑바로 생각을 해서 투표도 해야 되고 똑바로 사람을 보고 똑바로 사람을 키워야지, 아무나 그냥 말 잘하고 뭐가 건들거리고 번지르레 보이는 사람들만 뽑아서 우리 후손들한테 비극을 계속 물려줘서는 안 돼요. 우리는 강한 민족입니다. 우리나라 대단한 나라예요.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싶은 게 많지만 이 위대한 민족이 그 소수 몇몇에 의해서 마치 조선 말기 그 소수 몇 명이 나라를 말아먹었듯 그 소수 몇 명에 의해서 나라가 붕괴되도록 놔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국민들은. 그리고 소위 그 자리까지 올라간 사람들도 정신 차리지 않으면 그거야말로 민족의 역적이지요. 반민족이죠. 민족을 팔아 넘기는 거랑 같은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일본이 말뚝 하나는 제대로 박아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요즘에는. 네. 우리 민족은 강대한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은 반드시 다시 크게 될 민족입니다. 자존심을 갖고 자긍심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는 게 우리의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